지금 올라가지 않고 있는데 점수가 네, 지금
전광판에는 지금 정민 선수가 일 승을 했는데 아직 올라가 있지는 않습니다.
네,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다. 네, 위더스제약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일 민속씨름 해남장사 씨름대회, 저희는 전라남도 해남군 우슬체육관에서 중계를 해드리고 있고요. 현재 금강장사 이 조 예선 정민장사와 송수환 선수의 경기 중계해드리고 있습니다.
제가 앞선 경기에 황대성 선수랑 최영원 선수가 아, 경기가 중단이 됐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네,
아, 패하게 됐다면 경고패로, 경고 일 회가 있었기 때문에 황대, 황대성 선수가.
네, 네. 이제 패배를 하고 최영원 장사가 올라 다음 라운드로 이제 올라간 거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
자, 두 번째 판 시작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네. 네, 지금 울주군청의 정민장사와 시작했습니다. 휘슬 울렸고 다시 공격 들어가는 홍샅바 송수환 선수 공격 성공합니다.
들배지기! 들배지기!
들배지기로 두 번째 판 가져가면서 일 대 일 팽팽하게 맞서는 양 선수입니다. 송수환 선수 들배지기 좋네요.
이 전, 이 전체적인 경기를 보면 선제 공격을 한 선수가 확실하게 확률이 그렇습니다.
네, 확실히 승리를 따갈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, 들배지기 아주 멋있게 들어갔습니다.
정민 선수 표, 정민 선수 표정을 보니까 아, 당했다 이런 표정을 짓.
음, 엄청 아쉬워하시네요. 네.